무차입 경영도 포기했다. 삼성이 위험하다. 요즘 부쩍 삼성에 대한 분석이 많아졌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무차입 경영을요 20년 동안 해왔습니다. 무차입이니까 은행에서 돈 빌려서 삼성은 경영을 안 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삼성이 차입을 하기 시작했어요. 돈을 빌리기 시작했다니까요. 와, 저 이거 굉장히 충격적으로 봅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기본적으로요, 삼성전자와 은행권의 여신약정이 있었는데 규모가 적지 않습니다. 10조 원 안팎입니다. 방식은 원화 포괄 약정이고요. 마통이라는 이야기죠. 마이너스 통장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금리는 3 내지 4%고요. 약정 시기는 2025년 5월. 그러니까 삼성전자도 이제 말입니다. 은행권으로부터 돈을 빌린다는 뜻이. 그런데 사실을 알고 봤더니 삼성전자는요 이미 돈을 빌리고 있더라고요. 정책자금도 말입니다. 한국산업은행의 정책자금 2조 원을 벌써 받았더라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시중은행에서 대출도 감행을 했습니다. 국민은행으로부터 5조 6,870억 원을 빌렸고요. 그리고 신한은행에 5조 1,343억 원을 빌렸습니다. 야, 여러분들도 깜짝 놀라지 않나요? 20년 동안 단 한 번도 삼성은요 대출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돈이 현금이 넘치니까 굳이 대출을 받을 필요가 없었던 거죠. 실제 지금도 말입니다. 작년 3분기까지 발표한 삼성전자의 현금성 자산은 적지 않습니다. 103조 7천억 원입니다. 2020년 121조 8천억보다는 작지만 103조 7천억도 결코 적은 숫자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많다고 하는데 왜 지금 삼성은요 정책자금도 받고 또 시중은행에서 대출을 받을까요?
일단 시장에서는요, 형평성을 맞추는 거다. 어느 것이 더 유리한지를 따져서 지금 선택을 하는 건데, 정책자금을 받는 거나 시중은행에서 대출을 받는 것이 계열사, 뭐 예를 들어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뭐 삼성 SDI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삼성 디스플레이도 있을 거고요. 여기서 대출을 하는 것보다가 실질적으로 더 유리하다, 이렇게 판단한 듯 보인다. 시장은 그렇게 분석하거든요. 그런데 과연 그게 맞을까? 그것을 생각을 하면 고개가 갸우뚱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현찰도 많다는데 계열사에서 돈을 빌려서 현금 흐름을 맞춰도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돈을 외부에서 빌릴까? 이런 생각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 결국 말입니다. 결국 모든 것은 그냥 변명이고요. 돈이 말입니다. 그만큼 안 쌓여 있다는 말로도 해석이 돼요. 현금성 자산이 현찰로 환금이 되지 않는다, 이 말도 돼요. 해외에 유보금으로 묶여 있는 것이 많기 때문에 들여올 수 없다, 이 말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삼성전자든 국내 기업에는 돈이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낼 수도 있습니다. 당장 보십시오, 여러분. 돈 버는 황금알 라인 낳는 거위라고 이야기했던 캐시카우, 삼성 반도체가 지금 굉장히 어렵잖아요. 보시는 것처럼 2023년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연속 적자였습니다. 이때 적자 규모가 15조 원이 넘습니다. 15조 원이. 그런데 2024년에 이것을 다 회수했느냐? 사실 못했어요. 사실 못하고 지금 투자는 그만큼 더 해야 되고, 그러니 현금성 자산이 딸릴 수밖에 없다. 뭐 이렇게 분석하는 게 일반적으로 시장에 대한 분석입니다. 문제는 앞으로 더 나빠질 거라는 예상도 시장에서 나옵니다. 왜냐고요? 지금 캐시카우, 돈을 버는 것, 돈을 버는 게 반도체에서 벌었는데 반도체에서 지금 2025년 1분기에 1조 1천억밖에 못 벌었습니다.
지금은 벌고 있는 게 모바일 네트워크에서 많이 법니다. 4조 7천억 원. 그런데 이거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스마트폰에도 25% 관세 매기겠다고 했잖아요. 아, 이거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이것까지 무너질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게다가 디스플레이나 TV 가전은 중국의 거센 도전에 직면해 있고요. 그렇다고 신규 사업이 지금 눈에 보이느냐? 하만 정도의 자동차 전장 사업을 가지고 이거를 회복하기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앞으로 영업이익도 쭉쭉 빠질 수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야, 이거 보니까 연초에 이재용 회장을 전면에 내세우고 이재용 회장 띄우기를 했었거든요. 요즘 안 나오잖아요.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더라고요. 결국 말입니다. 삼성전자의 상황이 지금 예상보다 어렵다 이렇게 말해도 저는 틀리는 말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말입니다. 삼성전자 본사만 놓고 본다면요. 현금성 자산이 지금 3조 9216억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해요. 해외에 있는 자회사까지 합쳐야 49조 6807억 원이고요. 그러면 현금이 턱없이 부족한 거죠. 지금 반도체에 투자할 자금이나 여기에다가 자사주 매입 자금을 10조까지 편성을 해둔 상태잖아요. 그렇게 말하면 지금 삼성전자가 진짜 위험하다 이 말도 틀리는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말입니다. 삼성전자는 위기선상에 있다 이렇게 얘기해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참 안타까운 것은요. 좋아진다는 소리가 잠깐 나오고는요. 그 다음부터는 계속 나빠진다는 소리만 나오고 주변 정황 자체도 돈이 없어서 정책자금도 쓰고 그리고 시중은행에서 대출까지 받는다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삼성전자 내부 상황은 진짜 혼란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상황은 점점 나빠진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삼성전자는 대한민국의 대표 기업이잖아요.
이 대표 기업이 20년 동안에 무차입 경영을 포기했다는 것. 정부로부터 정책자금도 받고 시중은행에서 대출을 10조가 넘게 받았다는 것. 이것은요, 그만큼 삼성그룹 내에 유동성이 좋지 않다는 이야기예요. 유동성이 좋지 않다는 이야기는 자칫 잘못하면 위기로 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진짜 충격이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안타깝죠. 안타깝지만 현실입니다. 아무리 자금을 효율적으로 쓴다, 해외 유보금을 들여오거나 계열사 자금을 빌려서 쓰거나 그러기에는 부담이 된다, 이런 이야기. 그래서 대출을 받는 게 오히려 더 효율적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그 말로 모든 것을 설명하기는 역부족한 것 같습니다. 결국 삼성전자의 지금 상황이 예상보다 훨씬 나쁜 것 아니냐, 이런 얘기가 실제로 현실이 되는 것 같아 참 안타깝습니다. 야, 여러분, 생각했던 것보다가 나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저는 여러분 계속 앞으로 우리가 봐야 되지만, 야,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 나쁘다, 이 생각을 저는 진짜 많이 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 유심히 지켜보시면서 시장에 대한 대처도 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